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카이저입니다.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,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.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일이고요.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사십 분경이 되었습니다. 자, 리뷰할 종목은 넷마블, 넷마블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넷마블은 이제 오늘 좀 올랐네요. 오늘 플러스 삼 점 사칠 퍼센트 가량 오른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, 현재 주가는, 어, 십삼만 사천 원입니다. 어, 자, 넷마블 제가 계속적으로, 어, 리뷰를 이제 많이 해드리고 있는 종목이고, 제가 어제도 또 리뷰를 진행을 했었고요. 어, 그리고 넷마블이 이제 오늘 조금 이제 거래량도 좀 이제 많이 나와줬고, 어, 이제 조금 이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제가 계속적으로, 어, 홀딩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, 어, 한 십, 십오만 원 정도 이 수준까지는 이제 충분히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죠. 그래서 이제, 어, 지금까지 제가, 어, 이게 정말 이제 지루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, 여러분들의 이런 그 멘탈 그런 이제 적인 부분을 조금이라도 제가 좀 도와드리고 싶어서 계속적으로 저도, 어, 힘들지만 꾸준히 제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는 부분이고, 어, 보시게 되면 이제 시월 달에 캔들이 정말 장대 음봉이 터졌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그래서 지금 십일월부터 계속적으로 가격이 올라가는 그림이 좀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고, 가격이 아직까지 덜 터졌어요. 조금 더 터지고 이제 올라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보는 관점은 이제 한 십오만 원대 수준으로 좀 이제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꾸준히 홀딩에 대한 부분으로 오늘 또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넷마블 많이 힘드시겠지만 오늘 좀 올랐으니까 이제 희망을 버리지 마시고 계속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서, 어, 어제와 역시 이제 동일한 관점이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넷마블 요, 요 정도로 제가 짧게 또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